네, 미국의 충격을 빠뜨린 심리학자 데이비드 로제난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 로제난은 7명의 정상적인 사람들과 정신병원에 들어갑니다. 이들은 52일이 지나고 정신병원을 나오게 되는데요. 정상적이었던 이 사람들이 정신병원을 나오고 난 다음 진료를 받아보니 8명 중 7명은 정신분열증을 앓고 있었고 1명은 우울증을 앓고 있었다라고 표명이 났습니다. 이에 로제나는 이런 얘기를 좀 남겼습니다. 나의 실험이 완벽하지 않았을 수 있다. 하지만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데 있어 꼬리표라는 것이 있다. 이 로제난이라는 어떤 사람의 책을 좀 읽어봤을 때 인상 깊은 구절이 있습니다. 선입견을 가지면 가짜가 진짜가 되고 진짜에 의심을 가지게 되면 가짜가 된다. 제가 이런 1분 스피치를 준비한 이유는 학생들에게 혹시나 선입견을 가지고 진짜를 가짜로 착각하는 건 아닐까, 가짜를 또 진짜로 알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이런 1분 스피치를 준비하여 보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